불러줘봐. 어. 0425.
아이디 좌석은 디지털 3, 4 매진됐습니다. 디지털 3, 4 아이디 좌석은요. 그래서 혹시 좌석이
일단 저희 표 못 주시는 거니까 저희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 아니, 티켓 지금 여기 발급이 안 돼요?
예?
예매한 사람 것도 지금.
어떤 예매한 거예요? 일반 담은 상이 지금요. 디지털 3인 3색 그 얼마 안 남았는데 영상하고 전상이 나가지고 사람이 많이 밀려가지고 발권을 미리 못했습니다. 좀만 기다리시고요. 옆에서 지금 옆에 다른 일반 예약분들은 지금 옆에 줄 서 계시고 계시니까 이 여기까지만 줄 발권 하시면 끝난 거거든요, 지금.
아, 저는 예약이에요.
어떤 예약이시죠?
저기 뭐 인터넷 예약인데 집 예.
디지털 3인 3색이요?
예, 예,
그럼 여기 서시면 됩니다. 예.
먼저 저희 영화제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원활한 영화 관람을 위하여 다음 사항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휴대폰이 울리지 않도록 영화가 상영하기 전에 꼭 꺼주시고요. 영화가 상영하는 동안
This is Ho Yoo-jin speaking for Jeonju International Film Festival. We'd like to thank you and welcome you for coming to Jeonju for the festival. For your convenience, during the screening, we'd like to ask your cooperation. First, please turn off your mobile phone or put on silent mode. Second, please don't leave your seat unless it's absolutely necessary. Third,
Name is Moon Sung-ho.
<laughs> 안녕하세요. 이번에 디지털 3인 3색 여기 이렇게 많은 관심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간이 조금 지체됐지만 우선 문승욱 감독님은 방금 이제 인사를 하셨고 중국의 왕샤오샤 감독님은 지금 현재 촬영 중이기 때문에 여기를 못 오셨어요. 그 대신 그분의 부인이시고 또 지금 이 영화의 배우이시고 제작자이신 타오지 여사께서 오셨습니다.
소개드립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이 디지털 3인삼색은 전주영화제와 미로비전과 같이 함께 제작하는 영화입니다. 전주영화제가 일부의 비용을 제작 비용을 대고 그리고 전체적인 기획을 하고 그 다음에 제작 전체의 모든 것 또 배급까지 이런 것은 미로비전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로비전 측에 전주영화제 측으로서 우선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모든 제작, 진행 이런 총괄적인 것을 맡아주신 이성원 프로듀서를 소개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시간 관계상 여기서 소개는 이거로 간단히 끝내고요. 영화 끝난 후에 간단한 질의응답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 궁금하신 점을 직접 질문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독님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문승욱 감독님 모시고 또 배우분들 그리고 왕샤오 감독을 대신해서 부인이시고 배우이시고 제작자이신 타오지 씨 그리고 또 배우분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디지털 3인삼색 올해의 주제는 감독들한테 드린 주제는 전쟁 그 이후입니다. 전쟁이라는 테마, 전쟁 이후에 여러 가지 전쟁에 대한 상처라든가 기억이라든가 어떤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을 표현해 주시기를 바라서 세계의 작품이 하나의 전쟁이라는, 그러니까 전쟁 그 자체라기보다는 전쟁에 대한 어떤 의식, 사고, 기억 뭐 이런 문제를 부탁을 드린 겁니다. 그런 점에서 세 분들이 각자 자기 식대로 나름대로 영화를 만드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질문하실 게 있으면 이타없이 질문해 주세요. 네. 네.
예, 저 문승욱 감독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예, 우선 서바이벌 게임 되게 잘 봤고요. 저기 영화에서 되게 기동성이나 아니면은 디지털로 인해서 빚어지는 어떤 뭐라 해야 될까, 현장성이나 이런 거를 많이 이용하신 것 같은데, 감독님께서 그 뭐 필름이라든지 이런 다른 매체가 아닌 이런 디지털로서 의도하시고자 했던 어떤 효과나 아니면 효과 내지는 어떤 부각시키고자 하셨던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 배우랑 함께 호흡을 하고 싶어서입니다. 서바이벌 게임을 보셔서 잘 아시겠지만 배우가 뛸 때 카메라도 같이 뛰거든요. 근데 그때 가장 그 카메라를 잡고 뛰는 사람이 그렇게 즐거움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배우랑 같이 뛰고 같이 즐거워하고 같이 슬퍼하고 그런 배우와 하나가 되는 것들이 그 들고 찍기의 큰 장점인 것 같아요. 특히 그 디지털은 필름에 비해서 훨씬, 훨씬 가볍고 훨씬 사적이고 훨씬 홈 비디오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뭐라 그럴까요? 배우의 그 한 느낌 하나하나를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디지털 영화를 보시는 것보다 찍는 사람들이 더 즐거운 그런 작업 같아요.
Thank you. First, I would like to thank you for great maturity and sensitivity in your work. And that was evident in the patience with the camera many times. If this is a conversation about a digital medium, many people are seduced by a lot of special effects and rapid editing, but I think that was very well done. I noticed in many of the work there was a discussion of simulation. In the film about Hiroshima, we see we do not have an event. We have models and pictures of the event. And
Excuse me, the Japanese director.
okay, very well. Of course, there is, again, simulation, a simulated activity. And perhaps these films themselves are simulations.
And I believe the simulation, we want to become sensitive to the simulation. In Hiroshima, we want to become sensitive to the event through photographs and models, and through the films themselves and the survival game, we want to become sensitive to an event or a kind of violence. And the more accurate the simulation, the more we are sensitized to that. So my question to you then is, one, is sensitivity, or excuse me, simulation, is this a kind of game we should enjoy, or is a simulation something for reflection? And how much realism are you looking for in your simulation?
<clears throat> 제가 잘 이해했는지 모르겠는데 질문이 되게 아주 사실적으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필름 영화로 찍게 되면은 허구다라는 게 느껴지는데 디지털 영화는 어떤 부분에서는 허구와 그 실제 경계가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질문하신 분께서는 그런 작업에 있어서 과연 리얼리티란 무엇이냐, 디지털 영화에서 리얼리티란 무엇이냐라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질문이 좋거든요. 지금 여기까지 통역이 끝났고 혹시 영어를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수정. 제가 생각하기에 디지털 영화에서의 리얼리티라는 면이 말 그대로의 리얼리티, 사실은 이제 그냥 1차원적으로 본다면은 디지털 영화의 리얼리티가 필름 영화의 리얼리티보다는 더 강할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거는 대단히 이렇게 위험한 포인트 같아요. 그러니까 예술이라고 하는 게 그 리얼리티를 넘어서서 무언가 깊은 진실의 한 면을 드러내야 되는데 단순하게 현실을 모방하고 카피하는 차원에서 끝난다면은 예술일 수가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면에서 디지털은 현실을 복사하는 현실감을 너무나 많이 드러내기 때문에 우리가 또 동시에 아주 속도감 있게 현실감 있는 것을 즐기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것이 가져다주는 그런 너무나 단순한, 너무나 저차원적인 그런 현실 모방이라는 점에 거부감을 느끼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두 가지 경계를 넘나드는 게 디지털 filmmaker로서는 대단히 저 자신은 재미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마치 외나무 다리를 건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제 그 말은 뭐냐면은 제가 관객으로서 디지털 영화를 볼 때 항상 극과 극이었어요. 아주 좋아하든지 아주 싫어하든지. 그러니까 저는 그 좋아한다는 면이 어떤 면에서는 중독 같거든요. 그 디지털 영화의 그 액티비티한 면이라든지 그런. 근데 결국은 그 디지털 영화에 있어서의 리얼리티라고 하는 부분은 제가 이렇게 비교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이제 아주 극사실주의적인 게 아닐까 싶거든요. 그러니까 리얼리티를 극에까지 가서 결국은 그 리얼리티를 넘어서는, 그러니까 흔히 미술에서 그 hyper realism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아주 정말 극도로 미세하게 리얼리즘적으로 추구해서 근데 그 나중에는 그걸 넘어서는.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디지털 영화를 하게 되면서 그런 거를 많이 생각하고 또 배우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디지털 영화에 있어서의 리얼리즘이라고 한다면은 제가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그 hyper realism을 생각을 해본다면 제가 이렇게 얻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좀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되게 콩글리시인데 그래도 해볼게요. <laughs> 되게 짧게. Possible. And certain point, the realism doesn't work anymore as a realism literally. It becoming metaphor. It becoming symbol. So this I want to achieve. Okay.
또 문승욱 감독이 있어서 이쪽에 질문해 주신 분 질문 하나나 둘 정도 받고 끝내야 됩니다. 시간이 없어서 양해해 주시고 개별적으로 질문하시면 밖에 나가서 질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질문해 주시죠.
굉장히 사실감 있게 표현하셨는데 촬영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셨는지 궁금하거든요.
我首先我代表王小帅，感谢全球电影节，然后全球电影节的主席，还有 Mirror Vision Company 给我们这个就是做 DV 的一个机会。
먼저 전주 영화제에 참석하게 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非常巧的是，就是说在半年以前，我跟王导演跟小帅呢，就是说过，我们如果下一次有机会的话，一定要拍一个 DV 电影。
반년 전에 이 두 분하고 감독께서 세 명이 모인 자리에서 한번 DVD DVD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보자는 말씀이 나오셔가지고요.
对，然后就在这个全球电影节之前呢，我们就欣然接受了这样的一个 offer。
이 전주 영화제가 있기 전에 한번 이런 제의를 받아보신 적이 있으시답니다.
也许大家都知道，就是说这一次的主题是 After the War，就战后。所以呢，就是说我们开始最初的意向就是，能够把这个，因为在上海有这样的一个说法，就是很多上海人喜欢出国，所以呢，很多的人当他们离开自己的妻子、家人，在国外，尤其是每逢逢年过节的时候，他们都是家人分离、夫妻分离这样的一个状况。
아, 이렇게 상해는 그런 저기 뭐냐 상해 많은 상해 사람들이 요즘엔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외국으로 나가는 게 되게 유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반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중국의 가장 큰 명절인 춘절, 그 음력 설에 가족들과 어떻게 같이 보내는 거에 관한 것에 점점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于是呢，就是我们在想要抓住春节这个时段，因为每一个春节都是中国人最隆重的节日，所以我们就想要在这个春节呢，抓住每一个就是家庭和就是每一个夫妻之间啊，他们因为有很多朋友都是老婆老公在国外，但是呢，每一个人就是带着自己的孩子，非常孤独的在家里吃着年夜饭，并且呢，因为在911之后，所以家庭和整个的状况都已经是，其实跟以前的状况是已经不一样了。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외국에 나가 있기 때문에 중국의 음력 설은 많은 사람들이 외롭게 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가족이나 친구들을 떠나보내고 고국에서 외롭게 아니면은 외국에서 외롭게 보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자세히 생각을 해보셨답니다.
而随着我父亲就是他的身体状况的恶化，然后呢，我也就我们的拍摄计划就已经随着原计划就完全改变了。
그렇게 영화를 만들기로 약속이 돼 있었는데 진짜로 아까 그 영화 속에서 누워 계셨던 분이 이분의 아버님이시답니다. 그래서 상황이 절묘하게 맞아 떨어진 거죠.
所以这个片子本身是应该说是非常真实的，而我们也知道这个片子本身也存在很多遗憾，因为有很多事情是不可能重来的。
그래서 이번 영화를 찍었는 그래서 이번 영화가 아주 현실성이 강한 점이 있다면 다시는 되돌릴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질문하실 게 많을 텐데 지금 요 다음 그 영화가 기다리기 때문에 어떻게 더 이상 시간을 낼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 오신 문승욱 감독님, 그리고 차영석 배우님, 그리고 타오지 씨, 그리고 서지혜 배우님, 그리고 이성원 PD님, 그리고 통역하신 분께 박수 보내주시고 건강한 관객을 위해서 좋은 선전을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거기 한 명만 있어. 거기 한 명만 있고. 배우 시팀 만드는 배우 지들이 있는데 되게 많어 진짜. 딱 쳐다보면.
관객으로서는 나비 기억에 가는 게 결국은 지금의 자신의 규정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역사적인 기억일 수도 있고 개인의 기억일 수도 있고. 이번 제가 친숙했던 이유.
그러면 그 여배우 캐스팅 가는 것도 어떻게 우연의 일치였습니까? 아니면은
아니요, 일본 감독님이 나비를 보고 그 여배우님이 마음에 드셔서 접촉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막 <laughs> 못 본 것 같아서. 아, 되게 전작 이야기 말고 오늘 본 거 한.
오늘 올라가세요?
세영아, 세영아, 사진 찍어줘.